이걸로 뚝배기 깨뿔라 이씨. 생먹어줘요. 한 개씩 먹으라고. 와, 이래서 사람들이 샤인머스켓 얼려 먹구나. 약간 화석에서 발굴해서 먹는 느낌이에요.
뭐야 이게? 암모나이트?
왜 부러뜨려 이걸. 아, 자.
와, 진짜 맛있는데?
진짜?
미쳤다, 이거 먹어봐.
나도 해볼까?
샤머에 초코를 입혀서. 그렇게 먹어야 돼. 정말 부러진 거 아니야?
잘 됐죠 이거?
그거 잘 맛있겠신가?
아이씨.